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진중권 국민의힘 친한계 내치는 순간 순도 100% 내란정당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오늘은 배종찬 빅데이터 분석, 비상계엄 탄핵 국면의 한국 경제 3대 포인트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한국 정치와 경제가 요동치고 있다.
It is not Black people's job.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에 따른 탄핵 추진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대격동이 벌어지고 있다. 국회는 7일 본회의에서 대통령 탄핵안을 상정했지만 재적 의원 300명 가운데 195명이 참석하고 국민의힘 의원 105명이 불출석하면서 투표가 불성립됐다. 대통령 탄핵안 가결 요건은 재적 의원 200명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가능한데 의결정 족수에 5명이 미치지 못한 것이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더불어민주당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추진 의사를 분명히 하고 있지만 국민의힘은 탄핵 추진에 대한 반대 의사를 확고히 하고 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와 한덕수 국무총리가 8일 국민의힘 당사에서 공동으로 대국민 담화문을 발표했다. 국무총리와 여당 대표가 비상국정 운영을 담당하고 윤 대통령은 외교를 포함해 이선으로 후퇴한다는 설명이다. 야당은 위임되지도 않은 위헌적 그리고 위법적 행위라며 극렬하게 반발하고 있다. 빅데이터는 현재 탄핵 상황에 대한 어떤 반응으로 나타날까? 빅데이터 심층 분석 도구인 썸트렌드로 3일부터 8일까지 탄핵에 대한 빅데이터 감성 연관어를 도출해 보았다. 탄핵에 대한 빅데이터 감성 연관어는 혼란, 범죄, 반대하다, 체포, 위기, 우려, 불안, 비판, 분노, 비판하다, 의혹, 정상적, 수괴, 피해, 위협, 반발, 노력하다, 불법적, 위법, 위반하다, 국정농단, 위반, 동의하다, 괴물, 충격, 갈등, 논란, 실패 등으로 나왔다. 빅데이터 연관어를 볼 때 윤 대통령의 3일 비상계엄으로 인해 탄핵 국면이 전개되는 것에 대해 매우 부정적으로 나타났다. 사실상 대통령에 대한 국민 신뢰도가 바닥을 면치 못하는 수준이다. 빅데이터 긍부정 감성 비율을 보더라도 긍정 13%, 부정 84%로 부정적 인식이 압도적이다. 문제는 비상계엄이라는 정치적 참사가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다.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 대통령이 계엄령 실책 이후 탄핵을 피했다는 제목의 기사에서 표결 불발은 추가적 정치적 혼란과 대통령 사임에 대한 대중의 요구 확대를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크다고 전했다. 월스트리트 저널 역시 대통령 탄핵 시도가 무산된 것은 한국을 뒤흔든 정치적 혼란을 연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적었다.
뉴욕타임스는 윤 대통령 탄핵 시도가 실패로 끝나면서 이번 주 짧은 계엄령 발효 이후 한국을 뒤흔든 정치적 격변과 불확실성이 길어지게 됐다고 전했다. 외신들은 공통적 반응으로 한국의 정치적 상황이 불확실하며 장기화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다. 비상계엄 사태로 촉발된 탄핵 국면이 한국 경제에 미칠 주요 영향은 첫 번째로 불확실성의 확대다. 국가 리더십이 붕괴되면서 경제 및 외교 안보 상황에 능동적으로 신속하게 대처하기 어려워진다. 둘째로 불안정성의 연장이다. 임기 단축일지 또는 탄핵 소추일지 구체적 로드맵이 나오지 않으면 정치 불안정 상태는 길어질 수밖에 없다. 셋째로 대외 신뢰의 축소다. 현대경제연구원에 따르면 내년 경제 성장률이 1%대로 예상되는 가운데 한국 경제에 대한 기대감이 더 줄어들 수밖에 없는 현실이다. 같은 분석 기간 한국 경제에 대한 빅데이터 연관어 분석을 시도해보았다. 한국 경제에 대한 빅데이터 연관어는 한국, 경제, 시장, 미국, 영향, 금융, 기업, 정부, 투자, 수출, 글로벌, 정책, 투자자, 정치, 트럼프 환율, 성장, 성장률, 부총리 리스크, 중국, 한국은행 등으로 나타났다. 한국 경제와 관련된 중요 연관어가 총망라돼 있다. 당장 환율은 비상이다. 9일 원달러 환율은 개장 직후 국회의 탄핵안 표결이 있기 전인 6일 주간 거래 종가 1419.2원보다 6.8원 오른 1426.0원으로 튀어올랐다. 당분간 환율은 정치적 불안 영향에 따라 요동칠 것으로 보인다. 많은 우려가 있지만 차분하고 냉정한 분석도 나오고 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계엄 위기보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관세가 더 큰 우려라고 밝혔다. 어쨌거나 비상계엄과 탄핵 국면이 쏘아올린 한국 경제의 불확실성과 불안정성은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다. 국가 신용도의 위축까지 앞으로 한국 경제의 중요한 변수로 정치 상황이 떠오르고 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